아, 일단은 오늘은 개인전 그냥 간단 명료하게 썰 좀 풀고, 저희 이거 경기 들어가기 전에 먼저 테스트 경기를 한 번에 리허설 비슷하게 해서, 근데 이제 딱 앉아서 게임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대겸이 형이 이제 또 나한테 온 거야. 와서 갑자기 내 앞에서 비웃더라고. 이게 내가 선수로 자리에 앉아있는 게 대겸이 형 눈에는 뭔가 익숙하지 않던가 아니면 귀여웠다고 해야 돼. 아, 아, 아무튼 대겸이 형 눈에는 좀 그래 보였을 수도 있어. 뭐 가소로워서 웃진 않으셨겠지만. <laughs> 그래서 아, 형 제가 오늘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다고 할까봐 니가? 약간 뭐 이런 대화 하다가 예, 뭐 이제 연방하고 그랬었는데, 제 친구 실친들이 이거 보고 손가락 잘라버린다고 그랬어요. 네. 하나의 해명을 하자면요, 이게 저희 그 스피드에이스 다인 선수의 약간 시그니처 포즈예요. 내가 저작권 좀 훔쳐갔어. 내가 이렇게 지금 보면은 내가 지금 종무님보다 스타트가 진짜 영 점 일 밀리미터 앞서. 그러면은 내가 종무님 쪽으로 드리프트를 하면은 치고 나갈 수가 있어. 그래서 바로 이렇게 마주보고 종무님 드리프트 하는 거 보자마자 바로 드리프트 했어요. 이거는 눈칫밥이죠, 눈칫밥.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에서 초록색만 집중해서 보면은 여기에서 일, 이, 삼 등이 붙어가잖아. 셋이 쪼로록 쪼로록 삼각형 보이죠? 여기 제가 여기서 고스를 딱 썼는데 라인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빡치고 나가. 그래서 여기서 딱 느꼈어요. 아, 이거 오늘 오늘 나 나쁘지 않은데? 근데 종무님이 여기서 라인이 너무 좋아가지고 내가 이거를 잘 못 봤지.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우당탕탕 꼬여가지고 제가 죽습니다. 제가 아마 여기서 팔 등으로 갈 거예요. 근데 사실 이쯤 여기서 팔 등 오면은 당황할 법해. 근데 이때 왠지 모르게 내가 뭔가 모르게 자신감이 있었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 명씩 올라가죠. 한 명씩 자꾸 올라가죠. 제가 그래서 금방 올라와요, 사 등까지. 여기도 보면은 성수랑 꼬일 뻔했는데 내가 여기서 라인을 진짜 잘 잡아. 그래서 그냥 딱 봐도 자신감 있는 드리프트. 인코스 무서웠을 수도 있는데 그냥 에라 모르겠다 드리프트. 이게 좀 중요했었던 것 같아. 맞아, 사실 이렇게 삼, 사 등권에서 크로스로 싸우는 건 진짜 위험한 거거든. 그래서 여기서 꼬이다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좀 두들겨 맞았어. 그래서 여기서 그냥 나는 이제 이런 마인드였어. 그냥 암속 좀 먹더라도 일단 부스터만 잃지 말자, 빌드만 꼬이지 말자, 약간 이런 마인드였어. 그래서 여기서 막 부스터를 모으는 과정에서 일 등 더 치고 나가죠. 아, 그리고 여기 성수 삽이야 이거. 나 이거 맞고 멀어졌잖아. <laughs> 내 라인은 좋았어. 근데 성수가 여기서 인코스 깊게 파가지고 이거에 한번 박아. 드리프트 꼬이죠? 라인 꼬이죠? 아, 이때 우리가 약간 판단이 좋았지. 나는 무조건 야 이건 이 등이다라고 했어. 왜냐면 이 정도 거리면은 무조건 드랩 빨고 이겨. 근데 여기서 왼쪽으로 갈 거는 내가 예상을 못했어 이때. 근데 갑자기 뒤에서 성수가 드랩을 빨더라고. 그리고 나한테 갑자기 커팅을 꼽더라고. 왜냐면 성수가 뒤에서 무리를 한 거야. 부스터가 없는데 일단 지르고 앞에 가서 드리프트로 라인 블로킹 하자 이 마인드인 거야. 근데 저는 딱 바로 계산했죠. 어, 나는 부스터 있는데 바로 빨면 삼 등일걸? 약간 이 생각. 그래서 빨고 들어가죠.
근데 여기서 제가 출부는 괜찮았는데 제가 커팅을 약간 애매하게 쳐. 커팅을 넣었는데 여기서 순부가 안 나가더라고. 그래서 투드립을 넣었는데 뭐야, 나 왜 이 등임? 갑자기 여기서 다 터지는 거야. 다 뒤로 가. 그래서 어, 뭐임? 나 왜 이 등임? 아, 근데 제가 여기서 약간 긴장한 티가 나요. 여기서 혼자서 부스트 한 개 못 모으고 고속 끌기 안 끊겨가지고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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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어, 어, 아니 이게 적나라하게 다 나왔더라고. 그리고 어차피 다 붙어있기 때문에 저는 뒤에서 진짜 열심히 쫓아갑니다. 여기서 많이 붙어요. 그래서 어, 야 이거 앞에 붙을만한데? 나 초반에 실수한 거 치고. 그리고 여기에서 누가 한 명 빨린가 아무튼 그 내려간 거에 누가 앞에가 걸려. 근데 여기서 약간 필살기적 한 두 명 제낍니다 여기서. 그쵸? 계속 갔죠. 딱히 볼 건 없어요 이번 판은. 제가 잘한 게 없기 때문에.
한 차례 좋거든요. 네. 자, 그렇다면 초반에 먼저 들어갈 확률이 있다는 겁니다.
사실 피사에서 제가 여기서 커팅 잘못 넣어서 여기서 한번 죽어요. 죽었는데 내가 회복을 빨리 해. 바로 뒤에부터. 그래서 뭔가 피사도 자신감이 붙어 있었어. 여기서 그냥 어 라인 파면 다 역전하겠는데? 이 생각. 그래서 그냥 쫙 파요. 이때 쭉 파요. 그리고 어차피 피사는 앞에서 터지게 돼 있어. 난 이걸 알고 있었어. 이 생각으로 갔는데 아 내 앞에서 그 누가 진짜 미친 라인을 파는 거야. 이거는 주행에 자신감이 없으면 절대 이 라인 못 파요 선수들. 근데 약간 무리한 감이 있었죠. 라이진 선수의 삽 맞고 여기서 제가 이제 딱 그 각을 봐요. 어 앞에 터졌다.
어, 이렇게 꼬이면은
어 그리고 일 등도 실수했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인코스 파면 일 등으로 넘어갈 만한데 여기서 내가 이제 또 겹쳐 막 이렇게 우당탕탕 겹쳐. 그래서 제가 여기서 원래 반대키를 잡으면 탄력을 잃잖아요. 대신에 라인을 좀 벌릴 수 있어. 그래서 반대키를 잡으면서 여기서 방향만 잡고 가. 탄력을 죽이는 대신에 무조건 살자라는 느낌으로. 근데 여기서 오리가 사푸더라고. 죽죠? 런필모 날라가죠 그냥. 오리가 여기 오른쪽 벽에 맞고 그 맞은 거에 난 라인 진짜 좋았어요 이거. 인코스로 들어가서 이, 이 마우스로 그리는 이 라인 들어가는 거거든. 근데 여기서 그래도 사고회복 잘했어. 나는 커팅을 넣고 이미 모아져 있는 상태에서 죽은 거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그냥 다시 올라와. 쿵 받고 어 이거 역전각 나오는데 하고 왼쪽으로 쭉 들어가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감속이 크게 안 먹었더라고. 못 잡았어요.
노려보려고 했지만
그 여러분들 그 경기장에 가면은 딱 선수들이 쭈르륵 앉아있잖아. 경기 다 끝나고 나면은 선수들이 다 손 놓잖아. 만약에 오리가 일 등 했고 내가 팔 등 했었다면 오리가 먼저 손을 놓고 나는 한 삼 초 있다가 손을 놓잖아. 근데 이미 나는 패드를 보고 있으면서 주변시로 보여. 근데 항상 오리랑 나랑 손을 동시에 떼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여기 힐끝 딱 보면은 나랑 한 소리씩 차이나. 자꾸 이게 안 보려고 해도 보여요. 예, 오리도 계속 내 거 봤어. 내가 봤어. 어, 서로 눈 마주쳤어 그냥.
출발합니다.
아, 야, 근데 이때 제가 계속 제가 아까부터 출부가 뭐 역지지 빼고는 그렇게 빠르지가 않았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하면 출부를 빨리 쓸까 하면서 이번에는 제가 원래 출부를 쓸 때 타이밍을 맞게 누를 때도 있고 광크를 이렇게 막 할 때도 있거든? 근데 이때는 야, 타이밍 맞게 한번 눌러볼까 하고서 딱 눌렀는데 웬걸? 완전 꼴등이더라? 그래서 난 내가 늦게 누른 줄 알았어 이때. 근데 오히려 나는 야, 괜찮은데 싶었어. 왜냐면은 광고는 솔직히 말해서 일 등으로 치고 나가는 거 아니면 크게 의미 없어. 그리고 제가 광고에서 약간 슈퍼 플레이를 한번 해요. 자, 여기서 초록색 주목하세요.
선수 저스티스 바이크 생각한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잘합니다. 여기서 오히려 꼴등이었던 게 좋았어. 보여? 바로 이 등으로 올라간 거?
오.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드래프트를 딱 받아요. 여기서 라인이 좋아. 여기서 그냥 인코스로 쫙 들어가.
에서는
쫙 들어가서 다음 라인이 좋은 거야. 여기서. 그래서 그냥 제가 안쪽에 있잖아요. 고스톤 넣으면은 뒤에가 다 터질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모르겠다. 난 다 터치고 내가 갈 수 있겠다라는 딱 판단을 해. 고스톤 세게 넣어. 여기서 진짜 세게 넣어.
생각한 것 같아요.
바로 이 등으로 올라갔죠? 그리고 탄력 바로 주고.
자, 팔 위에서
그래서 여기서 딱 느꼈지. 아, 오늘 나 무조건 올라간다.
올라오려고 합니다. 떨어졌던 것 같고요. 뒤쪽에서 가오리 선수였네요.
아, 근데 여기에서 있잖아. 강민님이 여기서 부스터를 끄고 갔어. 부스터가 좀 모자랐나봐. 그래서 부스터 끈 거에 내가 여기서 맞아요.
선수였네요.
터졌죠? 그래서 여기서 우당탕탕 우당탕탕 하고 난리 났죠?
많이 부딪혀요. 실수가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마지막에 앞에서 누가 터졌어. 누가 여기서 차가 누워서 갔어. 그래서 그거 역전했었을 거야 내가.
유지하는 성공했고 성수
마지막에 한번 역전할 거예요. 어. 제가 이때 여러분 혹시 지금 런필모어에서 바뀐 거 눈치챈 사람? 맞아요. 내가 여기서 다오로 바꿨어. 그냥 어 디즈니로 경기하는 것도 나쁘진 않았는데, 야 그래 내가 그래도 다오로 지금까지 한 게 많은데 다오 끼자 해서 그냥 다오를 꼈어요. 큰일은 다오가 하는구만. 그게 맞아. 아 진짜.
전에 항상 전략적인 요소
근데 제가 이때 출부가 다오를 끼니까 출부가 좋더라고.
때문에 많이 보여. 주지 않고 있습니다. 가오리 잘 추격하고 있어요.
근데 앞에서 진짜 빨랐어. 이때 제가 무슨 생각했냐면, 아니 내가 라인이 이렇게 깔끔한데 왜 앞에가 안 잡히지? 왜 안 잡히지? 하고 있다가 여기도 제가 라인이 좋거든요? 아니 근데 누가 나를 미친 라인으로 역전을 하는 거야. 아 저거는 거의 심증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종무님이다 하고 달렸죠.
와. 쫓아와요. 런필모 선수 입장에서 아, 누군데 이렇게 압박을 줘.
뭐야, 어, 이게 해설에 잡히네. 와 진짜 대겸형 레전드다.
약간 탄력 붙였어야 되는 타이밍.
맞아, 여기에서 제 시야에서는 그냥 우당탕탕이었어요.
오히려 내주
그냥 어 뭐야 둘이 꼬였네? 아싸 개꿀. 근데 나는 부스터 상황도 좋네. 아싸 하고서 여기서 제가 드래프트를 딱 받아. 여기서 딱 받아. 받아가지고 어 야 이거 내가 드래프트 받고 지금 내가 진입 라인 아웃에서 in이니까 다음 라인에서 in in으로 성수 돌릴 수 있겠다 해서 여기서 성수 라인을 살짝 흐트러 놓습니다. 내가 여기서 딱 느꼈지. 아 이거 일 등이다.
꼬이고
이거 오늘 되는 날이다.
런필모.
One side하게 딱. 와! 내가 드디어 케이알피엘에서 일 등을 한번 박는구나. 사실 시즌 일 때 이 등만 했지 일 등은 못 박아봤거든. 그래서 이때 진짜 기분 너무 좋았어. 드디어 나도 일 등으로 카메라에 잡혀보는구나 하고서 이제 바로 V 했죠.
그리고
해변은 솔직히 내가 생각하는 대로 경기 운영을 하기가 부밀보다 훨씬 나아. 그래서 내가 해변을 고른 거예요.
라이진 선수가 retire를 하면서 네.
근데 제가 여기에서 출구는 괜찮았는데 여기에서 어택 빌드는 여기서 지금 이렇게 점프대에서 드립을 넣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강민님이 먼저 나한테 드리프트를 하더라고. 그래서 오른쪽에서 나한테 드리프트 하지? 왼쪽에서 나한테 드리프트 하지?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당황해가지고 어어어어 어떡하지 하다가 드리프트를 넣었는데 순부가 안 나가요. 꼴두기 시작합니다.
네.
와, 여기에서 저 라이진님, 라이진님 죽은 거에 강민님이 죽고 그거에 내가 맞았어.
선수 치고 나가고 있고
그래서 제가 보면은 <laughs> 갑자기 웬 이상한 데로 가죠? 툭 맞고 이 나무에 박을 거란 거 내가 진짜 깜짝 놀래 심장 철렁하면서 살았어 이거.
너무
여기에서 이제 제 입장에서는 뒤 순위는 안 보였어. 아, 이거를 그냥 내 해변 주행 감만 살려서 따라만 가자. 그러면 하, 상위권 합류 쌉 가능하겠다. 앞에서 싸우고 있는 게 눈에 보였거든. 여기서 우당탕탕 하죠? 근데 제가 해변을 골랐던 가장 큰 이유가 이거야. 해변을 어택한 사람들이랑 안 한 사람들이랑 차이 나는 구간이 여기에요. 여기. 그래서 저는 여기서 짬밥이 많잖아. 그래서 앞에 세 명이서 잘 들어갔다고 하더라도 내가 여기서 그냥 이거 드래프트 받은 거 아니에요. 그냥 라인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합치면은 진짜 많이 붙었어. 쭉 올라오죠. 그리고 올라오자마자 이 약간 공교롭게도 바로 드래프트를 받아. 그래서 야, 이거 무조건 상위권 바로 올라간다. 그래서 바로 올라오죠. 그리고 여기에서 제가 약간 못된 생각을 한번 했어요. 여기에서 내가 드랩이 딱 빨린 거야. 그래서 내가 여기서 어, 야 이거 드랩 빨고 내가 속도가 빠른 상황에서 안쪽으로 세게 밀면은 이거 둘 다 죽이고 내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꼽으려고 했는데 어, 웬걸? 내가 죽었네? 근데 빌드 회복은 잘했어. 부스터 이 정도 있으면 충분해 라는 계산이 간단 명료하게 나오니까 거기에서 이제 빌드 회복을 바로 한 거야. 그래서 바로 여기서 따라오죠. 그리고 여기서 딱 옆으로 가서 드래프트가 바로 나와.
오히려
빨고 바로 올라갑니다.
잘 올라왔는데 우선 가오리 선수에게 드랩 받고 올라가는 런필모.
제가 여기 라인이 제일 자신 있다고 했죠. 어택한 사람.
가오리를
여기서 바로 그냥 드래프트 없이 라인으로 다 제낍니다.
자, 이러면 감독 관리 괜찮고 이거 드랩이 터져도 따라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냥 바로 벌리죠.
마지막 라인 싸움 지켜내는 런필모.
맞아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나는 내가 일 등 한 번은 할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해도 연속 일 등까지는 생각을 못했어, 솔직하게. 그래서 야, 씨, 맵 뭐 고르지? 그래, 야, 부밀 안 고르면 또 뭘 고르겠냐 하고 부밀 골랐죠, 바로. 아, 부밀도 솔직히 할 말은 그렇게 많진 않아. 냉정하게. 그렇게 좋았던 모습은 없었어.
충돌
여기까지 내가 올라왔잖아. 이거 그냥 주, 드랩 한 번 안 받고 주행으로 잡은 거긴 하거든요. 근데 원래 여기서 원래 빌드는 그냥 쭉 끌고 바로 다음 탄력 줘야 되는데 차가 너무 세게 떠버려가지고 여기 박아.
올라왔어요.
그래서 어 여기서 부스터 두 개 모아야겠다 하고서 하나 더 하려고 했는데 이 고속 끌기가 바로 끊겨버렸어요. 아, 이거는 내 계산 미스였어. 그래서 여기 못 올라가 버렸어. 이게 두 개가 모여서 딱 올라갔어야 되는데 아, 이, 이거 실수해가지고.
자, 그
그래도 야, 이거 삼 등까지는 된다. 일, 이 등은 솔직히 힘들어도 삼 등까지는 된다. 제발 이 사람이 삼만 푸지 말아라, 이 생각이었어.
사이를 파고드는 강민입니다.
되면 쫑 선수
근데 여기서 삽 푸고 여기서 본님도 삽을 푼 거야. 본님한테 맞았어요.
부딪혔어요.
맞아가지고 저희 꼽히죠. 그래서 여기서 아, 나의 부밀 인생은 여기서 끝이구나.
쫑은 일 등 확정! 뒤에 다
자, 뒤쪽은 일단 터졌고 쫑이 그대로 그래서
그래 칠 등인데 또 앞에 터지더라고. 올라옵니다. 뭐 부밀은 흔한 그림이죠.
출발합니다.
와, 갈빙이 진짜 할 말 제일 많다. 일단 갈빙도 팔 등 시작하는데 사실 이거는 제가 커팅 실수합니다. 혼자 실수한 거예요 이거. 혼자 여기 이, 이 어, 펭귄한테 박아 이거 혼자. 펭귄한테 콩 받고 어 큰일났다 하고 또 드리프트 하는데 콩 받고 어 야 뭐야 뭐야. 그래서 남들 하나 모았을 때 저 부스터 없어요. 근데 어차피 앞에서 갈빙이란 맵은 무조건 터지게 돼 있어. 진짜 안전하게만 혼자 떨어지지만 말자 해서 여기 동굴 안전하게 가자 했는데 여기서 성수랑 강민님이랑 꼬이죠? 근데 강민님이 여기서 드리프트를 무리하게 넣어. 난 이거 핑인 줄 알았거든? 근데 보니까 그냥 강민님이 그냥 여기서 역주행을 꼽아버렸어 그냥. 그래서 저거에 그냥 맞아가지고 쾅.
어, 밀었네요.
오! 예, 떨어졌었네? 제가 이때 한 명 떨어진 거 보고 어, 야 이거 올라가겠는데? 제가 삼 렙 때 약간 미친 라인 파요. 제가 한 명 한 명 다 올라와.
자, 마지막까지.
사 등에서 삼 등까지. 그래서 야 이거 삼 등이다. 삼 등 아니면 사 등이다. 이 정도면 나 무조건 직행 간다 하면서 여기서 가는데, 자 보세요. 여기서 분명히 가을이랑 저랑 둘이서 동시에 사 등 아니면 삼 등으로 둘이 딱 동시에 들어가. 근데 여기 라인에서 있잖아요. 제가 여기 여기에서 왼쪽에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고 오리가 오른쪽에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어. 근데 나는 그냥 이렇게 여기에서 그냥 직진으로만 들어갔으면 삼 등이야. 근데 오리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나를 그냥 여기다 펭귄에다가 빠트릴 셈으로 완전히 그냥 이렇게 대각선으로 와버린 거야. 이거에 맞고 나는 떨어지고 오리도 무리를 해서 나한테 밀려고 해서 여기 떨어졌어요. 이제 오리가 여기서 점수 계산을 했었나봐. 아 진짜 한 순위라도 더 먹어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었나봐. 그래서 미니맵 보면은 완전히 붙어있다가 여기서 갑자기 둘이서 알키칩니다.
난리 났어요. 위치
아니 근데 왜 오리가 앞에서 알키 쳐주고 난 더 뒤로 간 거지? 아무튼 이렇게 돼가지고 저는 칠 등 됐죠.
이 등 오늘 좋은 성적인데 아쉬.
전 이제 제 순위 몰랐어요. 옆에 오리한테 너 점수 계산 됐어? 뭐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개인전 경기는 그래도 삼 등으로 진출을 했죠. 나는 기분은 좋았는데 옆에 오리가 약간 좀 많이 멘탈이 나가 있는 거야. 근데 솔직히 올라간 내 입장에서는 오리를 토닥여 줄 수가 없는 거야. 왜냐면 놀리는 것처럼 보일까봐. 근데 나는 그래도 얘네들을 커버해주는 감독인 역할을 하고 있는데 토닥여 줄 수가 없으니까 너무 애매한 상황이었죠. 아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뿌듯합니다. 어. 근데 뭔가 연습을 안 하고 했는데 뭔가 연방 때도 잘, 잘 되는 느낌이 있었고 막 그래서 이게 알 수 없는 자신감이 있었어. 연습을 더 많이 할 때보다 안 할 때가 더 자신감이 넘쳤어. 그래서 뭔가 그게 약간의 좀 폼이 좋았던 요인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자, 아무튼간에 오랜만에 유튜브를 잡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